목표를 포착했다.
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다다입니다. 오늘은 어떤 영상, 여러분들이 너무 저한테 어, 컴퓨터라는 거 아니냐는, 어, 물론 뭐 어그로도 있긴 하지만 어, 그런 건 이해를 하는데 댓글로 너무 많이 달려가지고 네, 제가 공기계를 이용을 해서 이번에 네, 짤막하게 어, 솔쿼드로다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차피 근데 지금 제가 공기계에다가 그 셀카봉 같은 거를 해가지고 지금 제 몸 안에 넣어놔, 몸 안에 넣은 상태로 지금 찍는, 찍는 거라서 하, 환경이 좀 열악합니다. 어, 내가 캠을 씨구공 사야 되는데 지금 아직 안 사놔가지고 어, 그래서 나중에 사놓으면은 이제 그때 다시 네, 뭐 하고 하도록 하고요. 캠방은 음. 일단 뭐 폰으로 하는 거라는 것만 알아두면은 되니까 어, 이 정도도 뭐 괜찮다고 봅니다, 봅니다 저는. 일단은 오른쪽 엄지로 에이밍, 그리고 왼쪽 검지로 조준 아니면은 발사, 아니면 그리고 왼쪽 엄지로 이동이나 또는 발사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가보도록 할게요. 솔쿼드고요. 어, 솔쿼드고 로족으로 한번 떨어지도록 할게요. 로족으로. 음, 로족으로 떨어지죠. 로족으로. 가자! 로족으로 한번 떨어져 보자. 떨어져 보자. 이게 지금 화면이 좀 안 보이는 게 밝은 것, 방이 좀 원래 제 등이 좀 밝기도 하고, 그다음 지금 게임 밝기도 좀 올려놔가지고 아마 화면은 잘 안 보이실 거예요. 이렇게 어, 화면은 잘 안 보이실 거예요. 아, 근데 좀 이게 좀, 좀 힘들 수 있는 게 내가 지금 몸 안에 넣어놔가지고 지금 고정, 너무 자세가 고정돼 있어서 어, 약간 그 점만 양해를 좀 부탁드립니다. 뭐 애들이 있나? 어, 렉, 렉 걸려. 이게 하늘 보면 렉 걸리더라. 하늘 보면. 일단은 오른쪽 집으로 떨어질게요. 예. 저 떨어졌다. 뭐야? 아, 소음기다. 아씨. 어디지? 맵에도 안 떠요, 소음기는. 이쪽인가 본데. 약간 이쪽, 이쪽 같은데? 스크스. 일단, 권총보다는 나으니까 넣어두자. 저 있다.
아, 애, 애, 개 더럽게 안 맞네, 진짜. 아, 에임 올라가는 거 봐. 응. 그 건너편인가 본데, 저기? 어차피 저건 뭐 알아서 죽겠지. 음, 저기 지나가네요. 음. 일단 여기 털자. 여기 아까 아무도 안 갔거든? 음. 좀 엠포 같은 거 나왔으면 좋겠는데, 스카나. 어. 이게 에케가 탄이 튀는 거는 어쩔 수 없는 거라 보, 보정기를 껴도 튀더라고요. 그거는 뭐 피씨배그나 뭐 다를 건 없지만. 음. 됐다. 컷. 쟤네 맛있는 거 없을 것 같지 않아요? 이게 솔쿼드라서, 어, 저 있다. 솔쿼드라 아직도 더 있을 거야. 계속 기절이니까. 오. 감사링. 아, 잠깐만. 부, 무서운데, 이거. 빨리 먹자. 오, 좋아, 좋아. 아! 엠포 먹자, 일단. 일단은, 음, 어, 뭐야? 어, 잠깐만. 어우, 씨, 깜짝이야. 어우, 개 깜짝 놀랐네.
이거, 이거 봇인데? 어, 이거 봇인데? 딱 봐도. 있다니까, 뭐, 여러분들 봇이 있다니까요? 내가 게임을 백 판 넘게 했는데, 봇인지 아닌지 정도는 구분이 가지, 당연히. 이거 구분을 못하고 무조건 봇이니 뭐니 하고 댓글 다는 사람들은 게임 몇 판 안 해본 사람들이야. 그냥 딱 보면 봇이에요. 분명 발소리조차도 안 들렸거든? 그리고 내가 분명 여기까지 계속 봤잖아. 근데 어, 없었는데 갑자기 튀어나와가지고 쏘, 쏘았다는 거는. 그리고 봇은 쏘면은 그거예요. 그 뭐, 뭐, 뭐닥이냐. 그 갑바가 내구도가 거의 안 줄어요. 보세요. 한 대 맞아가지고 피 이만큼 달았는데 내구도 안 달았어. 왜 안 달았을까? 어, 어디 발바닥 맞았나? 여기 들어오는 게 좀 문제인데. 온다, 온다, 온다. 아, 뭐야! 아니, 야, 이건 핑 차이 아니냐? 어, 내가 더 많이 박은 것 같은데, 앞에다가, 머리에다가. 아이고, 사 등 했네요. 아, 야, 한, 다섯 명인밖에, 다섯 명인가 밖에 안 남았는데 사 등이라고? 아, 에반데. 아, 어쨌든 뭐 이렇게 해서, 네, 뭐, 이렇게 됐네요. 네, 그렇습니다. 네, 이렇게 해가지고, 어, 저는, 네, 뭐 핸드폰으로, 아, 이제 컴퓨터로 하는 게 아니고, 컴퓨터는 소리가 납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어, 컴퓨터는 이렇게 소리가 납니다. 소리가 나고요. 마우스는 여기 오른쪽에 있는 미러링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뭐 여러분들 오해 더 이상 없으시길 바라면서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구독 안 눌러주시면 구독 한 번씩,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